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를 차량은요, 바로 신형 쏘렌토입니다. 신형 쏘렌토 디젤차입니다. 2.0의 이륜, 등급은 프레스티지입니다. 2.2입니다. 2.0이 아닌 2200cc 디젤, 등급은 프레스티지, 2021년 등록에 7만 킬로, 2021년에 7만 킬로, 스마트 크루즈 기능까지 되어 있는 정말 안전 옵션, 편의 옵션, 다양한 옵션, SUV의 가장 인기 있는 차, 오늘 소개를 제가 신형 쏘렌토 놓치지 마십시오. 흰색의 무사고입니다. 자, 2.2 신형 쏘렌토를 보고 계십니다. 신형 쏘렌토 흰색의 무사고 차량이죠. 바로 최신형 나온 차죠. 옵션 좋고 성능 좋고 가성비 좋고 다용도 목적 SUV 인기 있는 차 신형 쏘렌토를 보고 계십니다. 본네트도 깨끗하고요. 라이트도 이렇게 불 잘 들어오죠. 전방 감지기, 범퍼도 깨끗하고요. 앞에 그릴도 멋집니다. 그리고 네, 반자율주행 스마트 크루즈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깨끗하고 멋있는 신형 쏘렌토를 보고 계십니다. 2021년에 7만 킬로 주행한 차, 바로 신형 쏘렌토 디젤의 2.1 보고 계십니다. 휠도 이렇게 멋있죠? 깨끗합니다. 이게 18인치 휠입니다. 상태 좋죠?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앞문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썬팅도 잘 되어 있죠? 앞문, 뒷문. 뒤쪽 휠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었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디젤 2021년이기 때문에 요소수가 들어가야 되죠. 요소수가 들어간다는 거 네, 보이시고요. 자, 쭉 오면 후미등 보시겠습니다. 뒤쪽 신형 쏘렌토를 보고 계십니다. 흰색의 무사고 7만 킬로, 후방 카메라도 좋고요. 트렁크 깨끗하죠? 뒤에 범퍼도 깔끔하고 후방 감지기 좋습니다. 쏘렌토, 자, 후방 카메라가 있죠? 트렁크는 요 밑에입니다. 요 밑에 전동 트렁크 기능 정말 좋죠? 이야, 신형 쏘렌토 뒤에 트렁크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2열 시트는 이걸 누르게 되면 의자가 접혀집니다. 폴딩 의자. 그러면 이제 차박이랄지 캠핑, 다용도 목적, 다기능, 다목적 기능을 쓸 수 있는 다양한 공간입니다. 골프, 스키, 등산, 낚시, 레저 활동, 스포츠 활동 정말 좋습니다. 넓고 깨끗한 다용도 목적의 트렁크 공간, 바로 신형 쏘렌토를 보고 계십니다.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휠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오, 여기 긁힘이 있네요. 아, 이거 도색을 안 했습니다. 야, 이게 아쉽네요. 조수석 뒤쪽 문에 긁힘이 있다는 거 보고 계십니다. 이거 분명히 체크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앞에 휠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깔끔합니다. 이렇게 한 바퀴 삥 둘러봤는데 정말 깔끔하고 깨끗한 신형 쏘렌토를 보고 계십니다.
한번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우드 그레인. 오우 예. 우드 그레인 되어 있죠. 깔끔하죠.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 깨끗하고요. 가죽 시트입니다. 색깔도 이쁘고요. 사용감도 거의 없을 만큼 깔끔합니다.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차선 이탈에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썬팅 잘 되어 있죠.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잘 되고요. 블랙박스 2채널 기능 보이시죠? 네, 그리고 대시보드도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조수석도 도어 트림 보시면 깨끗하고요. 쭉 오면서 우드 그레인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내비게이션 기능, 후방 카메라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기능에 내비게이션 기능, 자, 그리고 여러가지 오디오 기능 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기능 여기 있죠. 예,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기능, 열선 시트 기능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드라이브 모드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핸들 열선, 오토 파킹, 드라이브 모드 다 여기 있고요. 키 두 개입니다. 예, 무선 시동까지 있습니다. 무선 시동 되는 거고요. 자, 키 두 개 이렇게 보이시죠? 키 두 개입니다. 키 두 개 보이시죠? 키 두 개입니다. 자, 조수석도 의자 깨끗하고요. 이렇게 walk-in 시트 기능 되어 있습니다. 시트 깨끗하고 바닥도 깔끔하고요. 천정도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보신 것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뒷좌석도 이렇게 깔끔하고요. 좋죠? 자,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2021년에 7만 킬로 되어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리고 오디오 컨트롤 기능, 핸들도 깨끗하고요. 좋죠. 자, 이렇게 편의사양, 옵션 사양, 안전하고 인기 있는 SUV, 정말 좋은 차 신형 쏘렌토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신형 쏘렌토를 보셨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기능까지 되어 있는 정말 편한 차죠. 장거리 운전에 너무너무 편한 기능이.